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더투브뷰어님 어서오세요.
마로입니다. 자, 마로인데 이분 보이시죠?
론님 어서오세요. 라이어스커트님 어서오세요.
이분. 이분이 에스디에스 칠공님이 저에게 용광로를, 용광로를 준다고 합니다.
슈퍼레디즈앤드님 어서오세요.
용광로를. 자, 어떤 용광로냐면 줍줍이라는데? 한번 보겠어, 한번. 에이, 용광로가 이게 뭐지? 용광로가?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 여덟 개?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아이, 몰라. 아, 우와! <laughs> 이분 용광로가 천 개가 넘어. 제가 사십칠 개에서. 우와, 야, 이거 뭐야. <laughs> 뭐야, 주고 사라지는 거야? 설마 끝? 끝? 님, 조람 좀. <laughs> 용광로 신이시여. <laughs> 머리 스타일 봐. <laughs> 뭐 그까짓 거 다 가져가. <laughs> 아, 용광로 한 개랑 저거랑 바꾼 거네. 아, 털기 성공. 아, 이 스타일 봐. 털기 신고? 야, 이분 봐봐. 이게 뭐야? 어? 뭐, 뭐야, 이분. 또 이래. <laughs> 아, 내 웃기다, 웃겨. 아, 목걸이 뭐야? <laughs> 어? 엥? 엥? 뭐? 또? 또? 또 준다고? 더 먹으라. <laughs> 뭐야? <laughs> 용광로. <laughs> 모셔야지. 용광로 신이시다. 모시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용광로 신이시여. 아, 웃기다, 웃겨. 이거 어디 가니? <laughs> 자, 여러분. 자, 오늘은 저기 지금 혼자 날뛰는 분 있잖아요. 저 숙녀분. 저 날뛰는 숙녀분. 헉! 도둑. <laughs> 용광로 몇 개야? 용광로 몇 개라? <laughs> 딸랑 한 개? 두 개 가져가. <laughs> 아, 나 웃기다, 이 친구. 아, 네, 진짜 뭐, 정체가 뭐야. 이분 정체가 뭐야. 나 이분한테 가봐야 될 것 같아, 한번. 아, 여러분, 이 보시면, 용광로를 제가 지금 몇 개 봤어? 천이백 개. 용광로를, 여러분, 자, 어, 와, 용광로 천이백 개 넘게 받았습니다. 와, 삼팔육 완료? <laughs> 아, 네, 웃겨, 웃겨. 이것도 다 먹어야 하고? 이것도 열심히 캐야지. 근데 왜 안 되지? 금곡기 있다. 아, 진짜? 아, 진짜? 아, 그래? 내가 돈 줄게. 내가 돈 줄게. 터진 게 용광로 없으니까. 지 고고? 한번 지 가볼게, 이분. 아, 지금 이분 뭐야 도대체? 나 지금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난리 났네. 야, 섬, 섬이 이렇게 터졌네. 저 끝에까지 뭐가 있었는데? 아니, 그런데, 아니, 그런데, 여기는 별로 없는데? <laughs> 여기 별로 없는데, 여기는? 여기 별로 없는데? <laughs> 여기 별로 없는데? 이게 뭐야? 여기? 아, 베리, 베리 씨앗이 없네? 스타 씨앗 녹아야지. 알바채요? 야, 알, 빌드, 아이, 베리씨, 뭐가 베리가 천 개 농장 있는데? <laughs> 엥? 엥? <laughs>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알았어. 빠이빠이. 잘 가. 아, 웃겨. 안녕. 빠이. <laughs> 용광로 사장. 고마워, 용광로 사장. <laughs> 아, 용광로 사장 고마워. 아.